사사기가 꽤 긴데요. 처음 사사 옷니엘부터 시작해서 지난번 우리가 대한 천하장사 사사 삼손에까지 이르기까지 사사들에 대한 모든 기록이 끝나고 17장부터 21장까지는 두 가지의 사건이 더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치 어떤 흥미진진한 책의 모든 내용이 끝나고 뒤에 부록과 같이 수록되어진 두 가지 스토리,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에서 우리는 사사시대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그게 17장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17장 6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게 당시 이스라엘의 분위기였다는 것이죠. 이를 잘 드러내주는 사건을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지난주에 우리가 살폈던 대로 미가라는 사람의 집에서 시작된 이단 종파, 그리고 그 이단 종파가 어떻게 제사장을 돈으로 매수했으며 또 어떻게 그 한 집안의 사건이 오늘 우리가 살필 이야기인데요. 단 지파라는 한 지파 전체를 이렇게 망가지게 하는 스토리가 되는지, 이게 첫 번째 사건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필 레위 지파의 성적인 타락 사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그 미가라는 사람의 집에 있었던 이단 종파가 어떻게 그 단 지파 전체에게 전이되어서 멸망으로 이끌게 되었는지 오늘 18장의 사건을 통해서 살피고 오늘 우리들의 삶의 거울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7절부터 읽었는데요. 성경을 펼치신 분은 1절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문 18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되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그럼 오늘 우리가 단 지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따라해 주십시오. 단 지파. 예. 사실 본장에 나오는 이 단 지파의 비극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여호수아 19장에게로 잠깐 돌이켜 되돌아가야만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제 진행하다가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땅들을 이제 분배, 제비를 뽑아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지파가 나오고 두 번째 지파가 나오고 일곱 번째 지파로 단이 나와서 제비를 뽑았는데, 단 지파에게 뽑힌 그 땅이 소라 지역에서부터 욥바 맞은편 경계의 땅으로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단 지파에게 아주 좋은 땅을 주셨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신난다. 우리가 운이 좋다. 하나님 우리 지파를 사랑하셔서 아주 좋은 알짜배기 땅을 주셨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날 이후에 상황을 알아보니 이게 녹록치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 땅은 좋은 땅이어서 이미 블레셋 거민들이 들어와서 진치고 살고 있었고요. 그들이 보통 강한 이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그들이 철병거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강적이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바로 그 상황 때문에 단지파가 그 땅을 정복해서 하나님이 자기 지파에게 주신 기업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마음을 아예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이 땅은 너무너무 차지하기가 어려우니 우리 딴 데를 알아보자. 하나님께 여쭙지도 않고, 그리고 나서 오늘의 이 스토리가 이어지는 겁니다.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다시 말해서 단지파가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이 아니라 그 땅을 놔두고 다른 땅을 기웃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 문제가 있죠. 여러분, 다른 지파들은 자기들이 제비 뽑아 얻게 된 그 땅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다라고 생각해서 힘은 들지만 그 땅을 정복하고 또 거기에 정착하는 것을 그 지파에게 주신 사명으로 여겼어요. 그런데 지금 단 지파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 어려운 길을 가기가 아예 처음부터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싫은 거예요. 하나님 주신 기업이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여건들도 다 주셨을 것이지만 우린 그걸 믿죠. 그런데 그날 단지파들은 그걸 안 믿은 겁니다. 당장 힘이 드니까 더 좋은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죠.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하필이면 저런 땅을 주셨을까? 도저히 우리가 들어가서 철병거를 무찌르고 차지할 수가 없어. 대신 다른 만만한 땅을 좀 찾아보자. 아예 처음부터 불순종의 발걸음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오늘날도 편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불신앙적인 모습을 발견합니다. 믿음이 있노라 우리는 얘기해요. 그렇지만 막상 그가 그 하나님 주신 말씀과 명령과 사명을 붙들고 그렇게 나가느냐, 이건 다른 이야기인 듯 싶어요. 싸워서 얻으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주님 진작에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믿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대로 나아가면 그 땅은 우리들의 것이 될 것인데, 오늘날 너무 많은 성도들이 아주 심약해져서 별로 그 싸움을 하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부담되는 거, 이렇게 따져봐서 좀 어려운 사명은 싫습니다. 좀 더 편한 길로 가고 싶습니다. 그게 그날 단지파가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오늘날 이런 모습의 성도들이 많이 있는 듯 싶습니다. 예수는 믿어야 하지만 짐을 나누어지는 것은 별로 싫습니다. 예배는 좋아하죠. 감동받고 눈물을 흘리는 건 좋아하지만 소명이나 헌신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왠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지 않게 숨어서 얼른 예배만 드리고 나 건들지 마세요 하고 싹 돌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축도 전에는 있었는데 축도가 끝나고 눈을 떠보면 사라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는 헌금은 하니까, 그래도 나는 예배는 하니까 그렇게 자위합니다. 축복은 얻고 싶고 예수 믿는 사람의 그 혜택은 얻고 싶은데 사명은 부담이 됩니다. 나에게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단지파에게서 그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점령해야 될 땅을 기업으로 사명으로 주셨는데 그들은 아예 그 땅을 취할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대신 편하게 가서 살 곳은 없을까? 그걸 찾아요. 누이 좋고 매부도 좋은 땅, 힘도 들지 않고 차지하기에 또 물도 풍요롭고 또 목초도 풍성한 그런 곳이면 좋겠는데, 그래서 단지파가 그들 가운데 용맹스러운 자 5명을 뽑아서 정탐꾼으로 내보낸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 상황 설명이 너무 길었는데 2절을 보십시오. 2절입니다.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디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러운 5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여러분, 5이 뽑혔어요. 그들이 가는데 마침 지난주부터 우리가 살피고 있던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하게 되었다는, 우리가 단지파가 들어가 살만한 좋은 땅을 좀 찾아오라. 예, 그래서 그거 갔는데 하필이면 그 미가의 집에 들어갔고 거기에 있던 이 레위 제사장 소년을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레위 사람이 되었던 이 소년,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이리저리 떠돌다가 미가라는 사람을 딱 만났죠. 그래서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개인 신당에 취직을 합니다. 그와 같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던 정탐꾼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상황이 비슷해서 금방 마음이 통했던 것 같아요. 3절, 4절, 5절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죠. 너 누군데 여기 와서 이러고 사냐? 단지파의 정탐꾼들이 묻자 제사장 소년이 자기의 지나온 과거를 다 털어놓습니다. 실상은 원래 내가 속해 있던 그 지파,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십일조 헌물을 하지 않아서 제사장인 우리가 쫄딱 이렇게 굶어 죽게 생겨서 내가 떠돌다가 이곳에 왔더니 미가라는 사람이 은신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 집에 가정제사장이 되면 내가 1년에 은도 주고 또 의복도 주리라. 그래서 내가 여기 취직을 했습니다. 뭐 여기 있으니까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되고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다 털어놓은 거죠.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음 장면이 5절인데요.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의 행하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여러분, 단지파 사람들이요, 그 이상하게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던 그 레위 소년에게 묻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좀 물어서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이 맞는지 좀 알아봐 달라. 여러분, 정말로 입에서 탄식이 나옵니다. 정말 잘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이 누굽니까? 돈 보고 취직해서 진리, 죄 이런 건 상관없이 우상을 섬기고 이단을 섬기던 소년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어요. 이 정탐꾼들 말입니다. 또 그 사람들이 그걸 묻는다고 점괘를 봐주는 이 소년이나 50보 100보입니다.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보십시오. 만약에 그 순간에 이 제사장 소년이 그때라도 정신을 차려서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주신 당신들의 땅을 포기하고 다른 곳을 찾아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돌아가십시오. 하나님 주신 기업을 차지하십시오.
그렇게 말을 해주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게 옳죠. 그러나 여러분, 돈 보고 취직한 제사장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고장난 녹음기와 똑같습니다. 언제나 틀면 걱정 마세요, 모든 게 잘 될 거예요가 나옵니다. 걱정 마세요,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당신들의 앞길은 평탄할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축복할 겁니다 라는 소리만 흘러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을 오늘 본문을 읽어보십시오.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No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쭉 가십시오. 하나님 축복할 것입니다. Yes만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걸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오늘도 이 상황은 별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요, 자기들이 세운 뜻을 갖고 나왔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yes 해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승인해 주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늘 자신입니다. 결정권이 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 맞추어서 내 결정을 그대로 승인해주고 축복해주고 또 필요하면 적당하게 나에게 도움을 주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케이 제사장이 제일 좋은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거라. 그렇게만 해주면 서로 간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본문에는 그들이 기대했던 대답을 해주었던 오케이 제사장이 등장합니다. 그 소년 제사장 6절을 보십시오. 그가 대답합니다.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옳거니 듣기가 좋았습니다. 그리로 가면 평안할 거라고 하네요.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 뒤쪽에서 보았다시피 라이스라는 지역을 정탐하였으며 자기 지파에게 돌아가 보고합니다. 우리가 정탐한 땅 중에 라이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좋겠습니다. 나이스랑 비슷해서 그런지 라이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어지는 말씀에는 이 보고를 듣고 나서 정말로 그 땅으로 진격하는 600명 사람들이 나와요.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세요. 600명의 단지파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그것을 중무장을 하고 그 땅을 향해서 전쟁을 떠납니다. 라이스라는 땅을 점령해야 되거든요. 문제는 그들이 그 라이스로 가다 보니 어디를 거치게 돼 있어요? 좀 전에 있던 그 미가라는 사람의 집을 또 가게 된 거죠. 왜냐하면 그 길이니까. 에브라임 산지의 미가라는 집에 이르게 되었는데 600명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에 이미 봤거든요. 그럴싸한 은신상과 에봇과 각종 종교적인 물건들이 거기 있는 걸 알아요. 그러므로 이 600명이 욕심을 낸 겁니다. 앞으로의 행운을 위해서라도 그걸 원한 겁니다. 문 밖에서 600명이 망을 보고요, 지키고요, 아까 들어갔었던 그 5명의 정탐꾼들이 그 안에 들어가 그 안에 있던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들, 온갖 종교적인 것들을 싹쓸이해서 강탈합니다.
여러분, 이걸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거기 취직해 있던 그 제사장이 묻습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그때 여러분, 이 단지파의 정탐꾼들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19절입니다. 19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뭐라고 해요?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 함께 가서 우리 아버지의 제사장이 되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손을 입에 대라, 잠잠하라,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입 다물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조용히 해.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시끄럽지 하지 말라는 겁니다. 대신에 그에게 아주 그럴싸한 제안을 하나 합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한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한지라. <laughs> 여러분, 그 제사장이 어디를 따라갔겠습니까? 네, 단지파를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그 제사장 소년, 떠돌이 소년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뭐예요? 스카우트제예요. 한 집안의 제사장 노릇을 할래? 아니면 한 지파의 제사장 노릇을 할래? 당연히 한 지파의, 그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당연히 높은 거죠. 당연히 연봉도 뛰겠죠. 사회적인 지위도 상승하겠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별로 고민하지 않았거든요. 이번에도 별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20절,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이젠 자기가 막 주워 담습니다. 삯꾼 전문입니다. 신이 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우상을 갈취해서 자기들이 지니고 가면 그 우상의 덕을 볼 것이다, 그렇게 믿었던 단지파 사람들, 그들도 한심하고요. 돈 더 주고 더 폼나는 자리 준다니까 얼른 짐을 싸서 떠나는 이 제사장 소년도 똑같이 한심합니다. 여러분, 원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여호와 신앙과 오늘 이 미가의 집에 있었던 이단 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죄라는 개념입니다. 진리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 미가가 만들어 놓은 그 우상숭배, 그 종교가 매력적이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다 허락해 주거든요. 내가 주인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 일이 있어서 이 단지파 사람들이 그걸 통째로 가지고 온 거잖아요. 얼마나 신이 났을까요? 하나님이 가라고 했던 맨 처음의 땅은 너무 힘들어서 대신 저곳에 아주 좋은 만만한 땅을 하나 발견했는데 거기를 차지하러 가다가 신상도 접수하고 거기는 드라빔도 접수하고 자기들을 축복해주는 제사장까지 따라 나섰어요. 천군만마를 얻은 거죠. 하지만 여러분, 그게 이제 한쪽의 스토리라면 조금 있다가 미가가 집에 들어왔어요. 미가가 집에 와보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사라졌어요.
자기에게 형통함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던 그 신상도 사라졌어요. 자기가 월급 주고 고용했던 제사장 소년도 사라져버렸어요. 화가 났죠. 그래서 동네 사람들 모아가지고 단지파 사람들을 쫓아갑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이 그겁니다. 야, 이놈들아, 내 물건을 내놓아라. 그러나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니 상황 파악이 됐습니다. 훨씬 더 많은 병력과 화력을 갖춘 단지파의 대답을 잘 들어보면 전혀 미안함이 없습니다. 아나무인입니다. 깡패입니다. 25절을 보십시오. 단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뭔 소리예요? 찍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내 목소리 들리지 말게 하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여러분, 이게 너무 이렇게 나이스하게 쓰여져 있지만 뭔 소리입니까? 조용히 해. 죽기 싫음. 너 향냄새 맡고 싶어? 지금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죠. 결국 26절에 보면요, 미가는 찍소리 하지 못하고요, 이 가슴을 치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집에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미가의 스토리는 끝이에요. 단지파 사람들은 거칠 게 없습니다. 자기의 계획대로 라이스에 있는 주민들을 다 쫓고요, 죽이고요, 불태웁니다. 그리고 그 도시에 새로운 땅, 그 땅에 새로운 도시를 건축한 후에 그 도시의 이름을, 너무 웃기죠, 자기들의 이름을 따라서 단이라고 부릅니다. City of Dan. 이게 이제 그 도시 이름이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그들의 행보를 돌이켜보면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일단 그 단지파 사람들이 너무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그들의 사명은 상관없습니다. 편한 길을 찾습니다. 옳고 그름, 죄, 진리 하나도 상관없습니다. 남의 것 이단이고 뭐고 다 빼앗습니다. 그러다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땅을 보고서 그 땅을 찾아내고 무력으로 그 땅을 취해요. 그리고 그 땅의 소유주가 돼요. 이름까지 단이라고 멋있게 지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그 형국이 어떻습니까? 인간적으로 말하면 성공한 겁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성공한 거예요. 하지만 자기들이 보기에 성공했던 그 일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이 전쟁은요, 그 근처에 있었던 모든 전쟁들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치러진 하나님의 전쟁이 아니었어요. 자기의 욕망을 위한 욕망의 전쟁이고요, 자기의 야망을 이루기 위한 야망의 전쟁이었습니다. 비극입니다. 결국 이어지는 제일 마지막 30절과 31절의 말씀은 이후에 단이라고 명명한 그들의 도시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기록합니다. 여러분 30절, 31절 한번 읽겠습니다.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예, 여러분, 이 말씀에 따르면 여러분 중간에 보십시오. 그 단 지파 사람들이 그곳에다가 도시를 짓고 자기들이 또 우상을 세우고요. 그리고 모세의 손자 게르솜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자손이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언제까지 이르러요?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이 말씀에 따르면 이후에 이 단지파 사람들이 누군가에 사로잡혀 갔다는 거예요.
멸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군지는 모릅니다. 성경에 더 이상 기록이 나오지 않아요. 혹시 그 옆에 있었던 앗수르에게 그들이 다 사로잡혀 갔을지 모르겠어요. 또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엘리 제사장 시절에, 사무엘 시절에 그 일이 일어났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던 단지파가 어느 날 누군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사로잡혀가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더 이상 성경은 단지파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반복합니다. 그날 잘못된 선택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땅과 기업을 거절하고 배교하고 배신하고 폭력의 길을 갔던 깡패지파, 단지파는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들이 누구에게 끌려갔는지 어디로 이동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읽어보셨어요? 추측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이후에 거기서 떠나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한반도까지 내려와서 그래서 그들이 단군이 됐다. <laughs> 여러분, 이게 그럴듯합니다. 그 책을 읽어보면요, 그들이 오늘 우리들의 한민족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한민족이 그 단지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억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냥 그 지파가 멸망당하고 사라졌다라고 보는 게 더 자연스럽죠. 끝! 단지파가 거기서 끝나버렸습니다. 끝! 그런데 여러분, 그게 진짜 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더 두려운 말씀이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고 요한계시록 7장에 가보면 더 끔찍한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에는 상징적인 숫자죠. 14만 4천 명의 영적인 이스라엘과 12지파를 언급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마지막 날에. 그런데 그 12지파에서 르우벤, 유다 쭉 나오다가 단지파의 이름은 아예 사라집니다. 대신 레위 지파의 이름이 거기 들어가죠. 여러분, 이 말을 끔찍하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날 이후에, 사사기의 기록 이후에 단지파는 하나님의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졌어요. 아니, 하나님의 기억조차 완전히 사라져버린 존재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들의 삶으로 가지고 오는 교훈은 딱 하나입니다. 단지파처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단지파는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사명이 분명히 힘들죠. 애매하죠. 대가를 치러야 되죠. 그래서 편한 길을 찾아요. 사명을 무시해요. 반드시 패망하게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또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던 단지파 사람들, 또 그들의 귀에 듣기 좋은 이야기만 해주던 그 삯꾼 제사장의 모습, 우리 분명히 깨어서 경성해야 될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오늘 우리들에게 가져가고 결론을 맺어보죠. 혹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그런 기업으로 허락해 주신 사명을 무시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굉장히 많죠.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며 살아라. 예수 믿는 자는 무엇으로부터의 구원뿐이 아니라 무엇을 위한 구원인지도 해야 한다. 이게 이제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아름다운 빛을 행하게 하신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 증인 되게 하심이라. 주님이 우리들에게 분명히 그 사명을 계속 반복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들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냅니다. 물론 이 모든 이야기들이 힘듭니다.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단지파에게서 배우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성령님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명을 짐짓 무시하고 편한 길만을 택하려고 한다면, 신앙생활에 꼼수를 부리려고 한다면, 그때 우리는 본문에 나오는 단지파와 같은 슬픈 이야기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임도 믿습니다. 오늘 띠리릭 하고 카톡이 하나 왔어요. 우리 달라스에 있었던 식구인데 자기가 꿈꾸고 꿈꾸던 어떤 핸드폰 그 회사에 지역 진짜 무슨 18개를 소유하게 되어지면 어떤 특별한 게 되나 봐요. 무슨 딜러가 됐다고 띠리릭 하고 왔어요. 몇 년 전부터 꿈꾸던 거예요. 자랑하려고 이제 온 거죠. 젊은 집사인데. 그래서 제가 거기다 그렇게 썼습니다. 아, 축하하오. 그 친구가 왜 보냈는지를 내가 아니까. 축하하오. 그러나 그대를 위해서 기도하오. 축복을 사명의 렌즈로 보는 위대한 신앙인이 되시오. 뭐 띠리릭 이렇게 제가 이제 보냈죠. 오늘 이 이야기와 정확히 겹치는 이야기라고 믿습니다. 축복은 사명의 렌즈로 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사사기 계속 그 얘기를 하죠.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이 주신 그분의 꿈과 사명, 그것들보다 라이스의 땅, 또는 지난번 우리 전교인 수련회 때 보았던 것처럼 다시스의 땅과 같이 이 세상의 나라에 더 큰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평생 싸워야 됩니다. 쉽지 않아요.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이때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들은 이 땅에서 한몫 보려고 애를 써요. 더 출세하고 더 소유하고 더 높아지고 더 안정감을 갖고 싶어요. 여러분, 그게 우리들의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먼저 이야기하시죠. 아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먼저 구하라. 그게 맞습니다. 여러분, 20세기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이야기하던 C.S. 루이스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을 겨냥하라. 그리하면 땅은 덤으로 얻을 것이다. 땅을 겨냥하라. 그러면 어느 것도 얻지 못할 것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하늘을 겨냥하라. 그러면 땅은 덤으로 얻을 것이라. 땅을 겨냥하라. 그러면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라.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이죠. 지난 한 주간 사랑하는 여러분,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땀도 많이 흘리셨고 어떤 분들은 마음고생도 하셨을 것이고 열매도 얻으신 분도 있을 것이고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지난 주간이 후회가 되시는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밤에, 그 금요일 밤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주님 앞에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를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들이 이렇게 왜곡되어져 있는 시선을 하나님 향해서 정말로 다시금 재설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나를 도우셔서 이 일을 이렇게 하시고 저 일을 저렇게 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 축복만을 구하지 마시고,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그날 저 미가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에 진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권합니다. 결론이죠. 지난주의 문제야 미가, 그리고 오늘의 문제야 단지파, 그리고 같이 있는 이 제사장 소년에게서 우리가 반복해서 배웁니다. 나 중심적인 신앙 패턴 또는 형식만 남은 신앙 행태는 우리로 진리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가, 내가 그분의 종인데 마치 하나님 그분을 내 종처럼 여기며 내가 원하는 대로 그분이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미가, 여러분 이게 모든 미신들의 공통점이죠. 내가 그 신을 움직이는 것 말이에요. 이것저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목사이기 때문에 그 거룩한 성직마저 기회를 따라서 매매하면서 출세기를 따랐던 레위 소년의 선택, 이 모든 것에서 배움을 얻습니다. 미가, 미가의 어머니, 단지파, 그리고 이 소년, 이 애증의 삼각관계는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이 부르심, 성직의 거룩함을 다시금 기억하게 해줍니다. 바라기는 이 밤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을 다시금 분명히 뜨게 해주셔서 우리가 따라가지 말아야 될 모습들, 미가와 미가의 어머니와 레위 제사장 소년과 단지파 사람들에게서 우리들 따라가지 말아야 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정작 중요하게 청지기 의식 분명한 성도, 사명의식 분명한 교회 공동체로 자리매김하는 이 저녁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